임하 다목적댐이 착공 칠 년 반 만에 준공됐습니다. 안동군 임하면 임하리 현지에서 열린 준공식에서 노태우 대통령은 서영택 건설부 장관이 대신 읽은 치사를 통해 이 댐은 오염에 시달리는 낙동강을 보다 맑게 만들 것이며 낙동강 유역 주민들도 이제는 홍수와 가뭄의 걱정 없이 생업에 전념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 댐은 트럭 팔십만 대분의 흙과 자갈로 축조된 사력댐으로 이 댐이 완공됨에 따라 낙동강 지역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 착공해 삼천이백십칠억 원을 들여서 이번에 완공한 인하댐은 우리나라 아홉 번째 다목적 댐으로 낙동강 지류인 반변천에 높이 칠십삼 미터, 길이 오백십오 미터의 본댐과 시설 용량 오만 킬로와트의 수력발전소가 가동되면 벙커스유 십삼만 배럴에 해당하는 연간 이십억 원 정도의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로부터 물을 잘 다스리고 이용하는 나라는 번영을 이루어왔습니다. 정부는 이와 같이 소중한 수자원 개발에 한층 더 힘을 쏟는 한편 물에 잠기게 된 옛 건물과 문화재들도 안전한 곳으로 옮겨 창작 예술인촌을 조성했습니다. 임하 다목적댐은 저수 용량이 모두 오억 구천오백만 톤으로 연간 사억 구천칠백만 톤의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공급하고 전력은 구천육백칠십만 킬로와트아워를 생산하며 홍수 조절 능력은 팔천만 톤으로 낙동강 중하류 지역의 홍수 피해를 줄이는 데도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